다육이 노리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 놀이터입니다. 이렇게 어, 저희 놀이터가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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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로 어, 하나로 통일을 시켰습니다. 그렇지만 저 가운데는 앵글 지지대가 어, 기둥이 보이는데요. 저 기둥을 음, 없애면 아, 또 혹시 진짜 바람에 어, 날아갈 일도 생길 수도 있습니다. 아직 어, 화분대 아래는 어, 조금 저, 정리가 덜 되었는데요. 그래도 삼 일 동안 장장 삼 일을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삼 일을 해서 이렇게 여기 가운데 가운데 여기 두 개의 턱이 있던 어, 아래에 여기 턱이 있던 걸 다 없앴고요. 어, 턱, 턱, 턱을 다 없앴습니다. 없, 없애고 이렇게 하나로 어, 모았습니다. 하나로 이렇게 모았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이제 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하나로 다 모았습니다. 조금 이제 음, 지지대가 아, 이거는 있어야 해서 이거는 진짜 풀면 안 돼서 어, 풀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여기서 보면 또 이게 제가 지금 올라오는 계단에서 올라오는 음, 여기 출입문이거든요. 지금 서 있는 데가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어떤가요? 저쪽으로 나가면 지금 저쪽에는 어, 옥상 야채밭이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어, 이렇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저의 놀이터가 어떤가요? 조금 먼저보다는 음, 하나로 하나로 다 모아서 조금 나은가요? 아, 여기 창들, 아, 창들 너무 예쁘죠? 아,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요. 아, 이 아이들만 따로 어, 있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한 곳으로 다 모았습니다. 그런데 여기랑 여기는 천정이 돼 있고요. 저쪽도 저렇게 천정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어, 제가 늘리느라고 천정 비닐을 다 뜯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포도나무고요. <laughs> 지금은 아직 날씨가 많이 안 추운 것 같아서 이렇게 옆에만 옆에만 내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 안 추우니까 어, 며칠 동안 그냥 놔두려고 합니다. 여기는 춥지 않으니까 그냥 놔둘 거예요. 여기도 이렇게 문을 걸어 올려 놨고요. 조금 더 예쁘게 접어도 되는데 제가 삼 일 동안 어, 여기 어, 앵글을 어, 뜯고 또 조립하고 또 혹시 또 진짜 바람 불면 음, 무슨 일이 생길까봐 조금 튼튼하게 하느라고 어, 아래로 어, 밑에다 두 개씩 대고 또 조립을 하고 어, 그러는 바람에 정말 삼 일이 걸렸습니다. 삼 일. 근데 아직도 어, 아래는 어, 이렇게 대충 정리를 해놨고요. 요 아래는 그리고 요 밑에는 아직도 정리가 안 됐습니다. 어, 내일 또 나머지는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아이들 얼굴 <laughs> 한번 보여드리고, 아, 문가디니스 너무 예쁘죠. 끝으로, 손끝으로 이렇게 물 들어오고 있는 거 보세요. 아, 제가 한 가지 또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네요. 어, 좀 전에 음, 살균제하고 어, 살충제를 또 타서 이렇게 줬습니다. 지금 이렇게 어, 물을 머금고 있죠. 조금 음, 아이들이 다 말라 있어서 듬뿍듬뿍 줬습니다. 아, 그리고 예쁜 아이들 얼굴 보여드릴게요. 로라. 아, 이 로라는 저한테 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고 있습니다. 날씨가 어, 기온차가 심하니까 역시 물이 어, 저희 아이들이 어리다고 해도 물이 들기는 드는, 드는데요. 올리비아, 아우 예쁘죠. 그리고 누다, 아, 누다가 이렇게, 아, 이렇게 물이 들고 있네요. 너무 예쁩니다. 아, 너무 예뻐요. 그리고, 그리고 조이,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드네요. 그리고 온슬로우 좀 보세요. 온슬로우 분홍빛으로, 오, 너무너무 예뻐요. 그리고 요거 흑계리 너무 예쁘죠. 아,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서프라이즈. 이렇게 어, 봄에 에, 봄에 있던 아이들은 이렇게 어, 길고요. 잎장이 이제 여름에 조금 음, 여름하고 그 가을에 다져졌던 음, 쪽은 이렇게 조금 많이 다져졌죠. 그래서 잎장 차이가 아, 많이 난답니다. 아, 제 손이 지금 음, 일을 맨손으로 해갖고 손이 새카맣네요. 이렇게 <laughs> 지저분하죠. 그리고 드디어 벤바디스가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벤바디스가 봄에는 정말 물이 예쁘게 들었었거든요. 그런데 영 물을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물이 안 들던지 안 들더니 <laughs> 또 혀가 꼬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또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살구미 임금은 어제 제가 또 비를 맞췄더니 몇 아이만 비를 맞췄다 그랬잖아요. 물이 살짝 빠졌습니다. 이렇게 분홍빛으로 예쁘게 들더니 살짝 또 빠졌고요. 아우, 요 수연금, 수연금 물 들어온 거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 제가 오늘 살충제, 살균제 다 해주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예쁘게 지금 물 들어온 아이가 이제 거의 다 아이들이 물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고 있어요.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데, 그리고 나울은 <laughs> 나월은 아직 분갈이를 못했습니다. 제가 여기, 음, 다육이들 집, 음, 겨울 나기 위해서, 어, 공사하느라, 어, 아무것도 못했네요. 어, 분갈이 할 아이들이 꽤 있습니다. <laughs> 나중에 또 분갈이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뻥 뚫려 있습니다. 여기는 날씨가 안 추우니까, 어, 그냥 놔둘 거고요. 음, 그리고 또 이쪽에 창들도, 창들도 물이 예쁘게 예쁘게 들고 있어요. 지금 보니까 제가 한 이, 삼 일 못 보는 동안 이렇게 창들이 물이 예쁘게 들어, 노스팜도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고 있고요. 라탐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답니다. 그리고 또 아까, 어, 소울헨도 이렇게 빨간 빛으로, 붉은 빛으로, 어, 물이 들고 있고요. 여기 나나캔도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즈아가도, 어, 이렇게 물이 들고 있어요. 그리고 레드왁스도 요 가, 가운데 쪽 보이시죠? 빨갛게 물드는 거. 아, 얘 좀 보세요. 얘 좀. 얘가 이렇게 꽃이 예쁘게. 아, 제가, 아, 유월인가 그때 데려와서 분갈이를 바로 했더니 이 아이가 꽃을 안 피고 있더라고요. 그러더니 지금 이렇게 꽃을 이쁘게 올려주고 있네요. 그리고 또, 어, 요거 몽블랑. 아, 몽블랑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고요. 또 아까 보니까 요 아가씨가 이렇게 손끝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네요. 어, 너무 예쁘죠. 정말. 이 아이는 아리랑인지 아닌지 모른다고 했는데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고 있고요. 콜로라타도 분갈이 해놨더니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워아이니도, 어, 입장 뒤쪽으로 이렇게 물이 들고 있죠. 너무 예쁘죠? <laughs> 안 예쁘십니까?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누맹도, 어, 아주, 음, 물이 진짜 피멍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고 있네요. 이러니 제가 삼 일 동안 아, 이 아이들 위해서, 어, 앵글을 조립을 했다 뜯었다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쵸? 여기 오렌지 몬로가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또 웨스턴 레인보우가 이렇게 물이 잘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가 맥라이징 좀 보세요. 음, 포스 있죠? 네. 가이아도 이렇게 아가지만 포스가 있답니다. 아, 예뻐요. 비치우리대가, 잎꽂이 비치우리대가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얼큰이 됐어요. 얼큰이. 핑크팁스. 아, 너무 예쁘죠? 저쪽에 또 예쁜 아이들 또 있거든요. 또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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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제 한 곳으로 다 모았어요. 여기, 아, 진메디안 물드는 거 보세요. 어우, 너무 예뻐요. 그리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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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인, 아가들을 저렇게 많이 품고 있으면서 또 물까지 들어주면서 얼큰이가 됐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프리티, 제가 만든 화분에 제가 구멍을 뚫어서 철사로 이렇게 해서 행인 화분을 <laughs> 만들어서 걸어 놓았답니다. 예쁘죠? <laughs> 유밀리스도 살짝살짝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고요. 또 이 아이는 음, 에그린원, 에그린원이 어, 다른 음, 유치님이 정말 예쁘게 키우셨더라고요. 그걸 보고 저도 올 여름인가 봄인가 사다 어, 들여다가 심은 아이인데 이렇게 그래도 음, 끝으로 손끝으로 물이 빨긋빨긋하게 들고 있네요. 너무 예뻐요. 상그리, 샹그릴라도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고 있고요. 너우도 천오백 원 포트 아이인데 이렇게 물이 예쁘게 잘 들고 있답니다. 아, 저희 집 파랑새 보세요. 파랑새가 이렇게 분홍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었답니다. 아, 이 아이들도 일 년이 넘었어요. 이제 일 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네요. 그리고 레몬로즈, 그리고 나흘도 살짝살짝 이제 물이 들기 시작했답니다. 아, 요거 제가 오늘 약, 약을 치다가 보니까 요게 조금 이상해요. 요게 둥근 비치가 아닌 것 같아요. 그쵸? 요게 둥근 비치가 아니에요. 보니까 요거는 요 새 아이는 이렇게 잎장이 동글동글한데 요, 요 아이 하나만, 요게 지금 합식이거든요. 근데 요 아이 하나만 잎장 끝이 뾰족뾰족해서 꼭 어, 골든글로우 같기도 하고, 어, 하여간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요 아이만 물이 든다고 예쁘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어, 같은 식구가 아니라서 물이 들었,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 이렇게 문스톤 예쁘죠. 어, 너우도 이렇게 예쁘고요. 그리고 꽃한다발 보시렵니까? 꽃한다발. 아, 요 핑크 프리티 이렇게 물이 빨갛게 들었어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었답니다. 너무 예쁘죠. 음, 제가 지금부터는 푸릇푸릇하지만 꽃한다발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죠. 나나우코미니. 와, 진짜 퍼질 대로 퍼져서 꽃한다발이 됐습니다. 아우, 그래도 속에서 또 나오고 있어요. 아가들이. 속에서 저 속에 아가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아우, 그래서 너무 예뻐요. 여기 속에 보면 여기 아가 혹시 보이시나요? 아가? 여기? 여기 아가 보이시죠? 여기. 아, 또 나오고 있어요. 자구들이. 너무 예쁘죠? 아리엘도 이렇게 예쁘고요. 저 요거 요거 메비나금. 메비나금이 손끝 끝으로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고 있네요. 아, 너무너무 예뻐요. 정말 살짝살짝 물 들어오는 게 정말 예쁘답니다. 뭐 소인제금은 물론 말할 것도 없고요. 어, 이렇게 예쁘고요. 또 여기 수련, 수련이 오동통 해갖고 물이 이렇게 예쁘게 들었답니다. 너무 예쁘죠? 어, 저쪽에, 예, 걸이대에 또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걸이대 아이들이, 어, 훨씬 물이 더 예쁘게 드는 것 같아요. 잠깐만요. 여기 걸이대, 작은 걸이대 아이들입니다. 고스티도 이렇게 예쁘고요. 물이 조금 빠졌어요. 고스티는 이렇게, 아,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고요. 또 오, 저기 너우철아, 너우철아가 이렇게 분홍빛으로 너무 예쁘게 물이 들고 있답니다. 이 아이는 이름을 모른답니다. 이름 아시는 분 이름 좀 알려주세요. 자칼도 이렇게 분홍빛으로 물들었고요. 핑클루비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저 아이는 이름을 모른답니다. 아, 너, 너브파이어? 네, 너브파이어인가? 이름이 안 보여요. 어, 너브파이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선세이션도 이렇게 물이 잘 들고 있고요. 펜지 너무 예쁘죠? 아, 너무 예쁩니다. 여기 백장미 이렇게 예쁘고요. 파라솔, 어, 순따기 해놨더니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구름새 보세요. 구름새. 구름새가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네요. 이 아이는 맨날 자랑하는 피어리스. 이름이 뒤쪽으로, 뒤쪽으로 와 있네요. 이거는 제가 입고지한 러블리 로즈. 어, 러블리 로즈도 분홍빛으로 이제 물이 살짝살짝 들어오고 있답니다. 아가인데도. 프리티도 있고요. 여기 먼로, 얼큰이 먼로도 있고요. 아보카도 크림도 이렇게 피멍으로 들고 있네요. 그리고 요거는 도테랑 예쁘죠. 요거 서프라이즈 하나를 여기다 올려, 음, 심어놨더니 더 예쁘게 마디게 잘 크는 것 같습니다. 닐리시나, 아, 너우, 아니, 너우가 못노, 못노, 너우가 아주 입에 붙었습니다. 못노 예쁘죠. 큐빅으로 솟다. 아, 이렇게 예쁩니다. 아, 이것도 안으로 가서 보여드릴게요. 저, 어, 국화가, 국화가 이렇게, 아휴, 제가 또 앵글 조립한다고 국화를 이렇게 꺾어, 꺾어 먹었네요. 옮기느라고. 이렇게, 이렇게 꽃이 맺혀 있습니다. 이게 꽃이 두 가지라고 해요. 근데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두 가지인지 한 가지인지.
그리고 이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안쪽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놀이터가 이렇게 한꺼번에, 어, 중간에 앵글, 어, 앵글 지지대는 있지만 그래도 한꺼번에 이렇게, 어, 모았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가운데다가, 어, 좁지만 여기, 여기쯤에다가나 여기쯤에다가 난로를 겨울에 하나, 어, 놓으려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어, 한 군, 아, 한 곳으로 다 모으지 않으면, 어, 열이, 어, 열 전달이 안 될 것 같아서 다 모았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어떤가요? 좀 예쁘게 잘 됐나요? 이제 아래쪽은 또 이제 내일 마저 정리하고, 어, 내일은 또 분갈이를 좀 해보겠습니다. 아, 어, 장 삼 일 동안, 음, 놀이터에 <laughs> 어, 보수공사가 끝났습니다. 또, 또 이러다가 또 언제 또 보수를 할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또 그때그때 따라서, 왜냐면 저기 천정도 지금 없고요. 또 천정 옆에 이게 따로따로 다 하우스 비닐을 맞춰 온 거라, 아, 군데군데 펴요. 어, 빈 곳을 또 비닐로, 비닐로 막아야 되나 뭘로 막아야 되나 지금 좀 고민입니다. 그래서 또 <laughs> 아직도 완전히 끝난 건 아니고요. 어, 일단 요렇게만, 어, 정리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조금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이제는. 아, 삼 일 동안 아주 저 지금 입술이 다 부르텄고요. <laughs> 아, 그렇지만 이렇게 해놓고 나니까 너무 좋네요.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나니까 너무 지금 좋답니다. 이제 또 영상 찍으면서 또, 어, 놀이터에서 놀면서 또, 어, 정리는 조금씩 조금씩 더, 어, 하겠습니다. 음. 오늘 또, 어, 수고들 많으셨고요. 어, 또 다음 예쁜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